안녕하세요, 해일입니다. 오늘이죠. 2024년 7월 4일 새벽 4시 넘어서 조향병으로 라단 클리어한 영상인데 조금 있다가 오후 4시에 라단 패치를 한다고 인게임 메시지가 떴어요. 그래서 패치 전 기념으로 남기려고 영상 업로드합니다. 악명이 높았는지 결국 패치를 하나 보네요. 그건 그렇고 영상 잘 보시면 라단이 총 5번을 밟는데 2타부터 4타까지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. 왜 그런지 아시는 분? 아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그럼 조향병으로 회차 도는 거 영상 다 따놨으니까 나중에 영상으로 업로드 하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. 끝.